오늘 출국이라 가지고 한 30분 정도만 라이브를 하고 이제 또 귀국해서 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운자로에 대해서 이분 저분 질문도 너무 많으시고 또 저도 저 나름대로 이제 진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댓글을 열심히 달아드리고 있는데 도움이 되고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어쨌든 전문 의약품이라 좀 두렵기도 하시고 효과가 없을 때 비싼 약이다 보니까 이게 또 비싸게 주고 처방받았는데 효과가 없을까 봐 걱정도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그리고 또 제 진료하면서 환자분들 한 분 한 분 보면서 만났던 부작용이나 효과들 그리고 경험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중간중간에 알람 뜨면 되도록이면 시간이 되면 댓글을 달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댓글이 진료를 대신하지는 못합니다. 제 환자가 아닌 이상은 반드시 그냥 참고 정도 하시고 처방받으신 선생님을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직접 진료를 보시는 걸 권유드리고요. 얘가 건강기능식품도 아니니까요. 그쵸? 이렇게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께서 이제 궁금한 게 언제까지 맞아야 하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사실 마운자로는 식욕조절제라기보다는 체지방에 영향을 주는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보통은 3개월에서 6개월, 그리고 체지방률에 따라서 그 기간이 결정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식욕조절제, 펜터민 이런 것들은 딱 정해져 있어요. 6주 이상 쓰지 않도록. 물론 의사가 판단했을 때 그런 식욕조절제가 환자에게 조금 더 쓰는 게 건강에 이롭겠다 생각을 하면 환자와 동의해서 펜터민이나 이런 식욕조절제들은 조금 더 기간을 늘릴 수 있지만 이런 향정신성 약제들은 기간이 그 어떤 체지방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서 6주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삭센다펜, 위고비, 마운자로 이런 약들은 향정신성 약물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체지방이 분해되는 환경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서 음식을 먹어도 살이 찌지 않도록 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내 몸의 체지방 양도 다르고 식습관도 다르고 근육량도 다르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분들에게 몇 개월을 맞아야 된다 이런 거는 사실 없어요. 예를 들면 제 환자 같은 경우도 어떤 분은 한 3개월 정도 써야겠다 생각하고 스타트를 했는데 제 생각보다 체지방 분해가 조금 더뎌서 또는 제가 몰랐던 호르몬에 문제가 있어서 6개월 정도 더 써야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분도 있고, 또 아 되게 오래 써야겠다 생각했는데 근육량이 워낙 높고 그리고 식단을 철저하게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시는 노력을 하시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덜 기간을 쓰게 되는 거라서 그 기간이라고 하는 건 좀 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선생님 도움 많이 되고 살 많이 뺐어요. 아, 너무 다행이에요. 체지방을 빼는 게 결국 미용이라기보다 우리가 비만은 질병이잖아요. 체지방이 증가하면은 심뇌혈관 질환과 암의 발병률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열심히 다이어트 하세요. 2달 동안 2.5 맞고 식단 병행하면서 6kg 정도 뺐는데 더 빼고 싶어서 용량 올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체중은 현재 정상 체중입니다. 근육 빠질까 걱정돼요. 2.5 맞고 식단 병행해서 6kg 정도 빠지시고 체중이 현재 정상이고 체지방량도 정상이면 이제 조금 그만 맞으시면서 운동이랑 식습관 관리로 조금 더 하세요. 그러다가 또 우리가 나이가 드는 게 요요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똑같이 먹어도 또 내년 그 내년 되면 또 체지방은 늘 테니 또 그때 가서 내가 체지방률이 좀 30% 넘어서 백색 지방이 훨씬 더 늘어나는 것 같다 하시면은 이제 그때 좀 다시 또 시작해 보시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되도록이면 체중 관리는 운동과 식습관으로 할 수 있는 게 가장 베스트죠. 근데 인간이 그게 불가능하죠. 저도 음식 앞에서는 못 참으니까. 그리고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먹으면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마운자로 위고비 같은 약이니까 제 생각에는 만약에 정상 체지방이 됐다면 좀 끊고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인바디를 보면서 결정할 것 같아요. 마운자로 0.5, 마운자로 5.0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전혀 감량이 안 되었어요. 계속 맞아야 하는지 궁금해요. 여러 가지 영상에서 제가 말씀은 드렸는데 <clears throat> 마운자로의 약은 잘못이 없어요. 이 아이는 그냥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 글루카곤이나 인슐린과 같이 이런 당을 조절할 수 있도록 기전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신호를 계속 우리 몸에서 보내고는 있는데 우리 몸에서 그 신호를 못 받으니까 또는 그 신호가 조금 교란돼서 효과가 좀 더딘 거예요. 옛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로는 호르몬의 불균형이 함께 있었다든지 또는 내가 가족적으로 당뇨가 있어서 인슐린에 대한 저항 능력이 <clears throat> 굉장히 나쁘다든지 아니면 지금 내 식단에서 음주나 탄수화물과 같은 마운자로가 해야 되는 일들을 외부에서 자꾸 더 넣어주면 있는 체지방을 빼기보다는 들어온 탄수화물을 마운자로가 일을 해야 하니까 그래서 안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식단을 체크해 보시고 예전에 제 쇼츠들을 보시면서 어떤 종류로 드셔야 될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의사로서의 삶은 어떤가? <laughs> 그냥 보람 있습니다. 아주. <laughs> 그리고 이렇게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해서 저는 더 열심히 공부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운자로 끊을 때 어떻게 약 줄이면서 중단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체지방률이 이제 28% 이하나 남성분 같은 경우는 25%면 갈색 지방이 이제 많이 남고 백색 지방 거의 많이 줄었다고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것도 제 영상에 있죠. 그럼 백색 지방이 줄을 때까지 다이어트는 해야 되고, 그 정도 되셨을 때는 이제 마운자로를 좀 줄여보시고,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그만 맞자고 환자분한테 설명드리거든요. 그러면서 한 달 한 달 보면서 체지방이 많이 늘지는 않는지 지켜보는 방향으로 합니다. 그래서 마운자로가 어떤 명약이 아니에요. 그냥 얘는 내 옆에서 보조해주는 사람처럼, 든든한 내 매니저처럼 그냥 옆에서 내가 먹는 음식들이 그게 없었으면은 다 체지방으로 갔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얘가 옆에서 좀 도와주는 애기 때문에 항상 메인은 식단과 운동을 항상 기본으로 하시면서 똑같은 걸 했는데도 너무 노력 대비 안 나오면 좌절하잖아요. 그리고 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그 기간 동안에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의 위험도가 높잖아요. 체중이 높아져 있으면. 그래서 그 기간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이에요. 2.5 유지하지도 말고 그냥 끊을까요? 이 체지방률이 정상으로 내려가셨으면 그냥 끊어보세요. 저는 또 끊었다가 한두 달 또 즐겁게 살았더니 또 체지방률이 32%길래 또 그때부터 한 4주 또 지금 맞고 살 조금 뺐거든요. 그렇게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운자로 2.5 2주차 맞고 효과 있었는데 2주를 쉬고 다시 맞으면 효과 없어요. 이제 4주차인데 증량해야 할까요? 네, 그쵸. 이게 농도가 떨어지죠. 2.5, 5.0 이게 4주로 이렇게 패킹이 되어 있는 게 그 4주 정도 돼야 그 정도의 용량까지로 이제 올라가서 이펙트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4펜 이상을 연속해서 맞아야 이 약의 농도가 어느 정도 약력학이 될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면서 약효를 발휘하겠죠. 그러니까 4주차인데 2주 쉬고 다시 2주를 맞으셨으면은 그 다음 2주를 똑같은 용량으로 더 맞아서 연속으로 가봐야 이게 체지방이 빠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만 그 2주 맞는 동안에 아마 찔 살이 덜 쪘을 건 확실해요. 중간에 멈추셨지만 앞에서 그 2주에 마운자로라고 하는 약이 몸에 들어가 있어서 내가 느끼는 식욕 조절의 효과는 잘 몰라도 어쨌든 내 몸에 들어와서 이 약이 체지방이 분해되는 환경을 계속 만드는 데는 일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맞지 않았을 때랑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엔드값을 모르지만 아마 2주라도 맞았으니까 지금의 체중 정도가 됐을 수도 있어요. 저는 마운자로 4주차인데 당뇨에 간 수치 고지혈증 있어요. 살이 많이 안 빠져요. 네, 맞아요. 같은 마운자로를 맞는다고 해도 당뇨가 있으시거나 간 수치가 증가돼 있으면, 당뇨가 있거나 간 수치가 증가돼 있으면은 사실 약효가 정상보다 떨어져요. 논문에도 그렇고, 당연히 그렇겠죠. 이제 당뇨가 있다는 거는 어찌됐건 인슐린 저항성, 제가 옛날 영상에 많이 해놨죠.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상황이니까 정상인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마운자로가 일을 더 적극적으로 해야만 체지방이 빠지는 것, 그리고 두 번째 간 수치가 증가돼 있다는 거는 간의 기능이 다른 사람보다 떨어져 있다는 것. 그러니까 간이 결국 지방을 당으로 분해해서 에너지를 쓰도록 하는 장기인데 그 애가 일을 잘 못하니까 마운자로가 정상인 사람보다는 효과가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51세인데 진짜 별로 안 빠지는데 5.0까지 맞았는데 이거 어떻게 할지 될지 모르겠어요. 먹는 것도 확실히 안 먹는데도 음식이 안 들어가면 빠져야 하는데 되게 이상해요. 네, 이게 <clears throat> 47에서 52세 사이 이죠. 남성이든 여성이든 그 시간에는 이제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기면서 예전에 비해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고 또 예전에 비해서 같은 양을 안 먹어도 살이 안 빠지는 아주 슬픈 나이대입니다. 그래서 그냥 요때에는 음식을 안 먹고 몇 킬로를 빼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실 마운자로를 선생님께서 맞지 않으셨다면 지금 체지방이 더 많이 늘어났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요 갱년기 시기에는 호르몬이 떨어지기 때문에 체지방을 늘리려고 하는 우리 몸의 환경이 다 바뀌어져 있어서 같은 사과를 먹어도 체지방이 2배로 늘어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동안 마운자로를 맞고 계셨기 때문에 내가 직접적인 체지방의 감량은 지금 못하고 그냥 유지만 되더라도 그건 선생님 되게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서 정제된 탄수화물까지 또 좀 많이 줄이시면 이제 보는 거고, 주는 거고, 그리고 47에서 52세에 놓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마운자로 한두 달 가지고 다이어트를 해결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마치 우리가 여성 호르몬제를 드시듯이 마운자로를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는 내가 진짜 살이 안 빠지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거를 도움을 빌어서 더 늘지 않도록 해서 암이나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목적을 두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기분 좋게 사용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복혈당 113이었는데 마운자로 3일차에 95로 떨어지고 몸무게도 2kg 빠졌어요. 잠도 잘 오네요. 아침 식사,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춰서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항상 마운자로가 메인이 아니에요. 우리의 메인은 운동, 식단, 그리고 생활습관 관리, 그리고 항상 기분 좋게 사는 거. 왜냐면 교감신경이 증가되어 있으면, 우리가 교감, 부교감신경이라고 들어보셔서 제가 옛날 영상에도 썼지만 교감신경이 항상 항진되어 있으면 우리 몸은 생존에 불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먹는 양과 상관없이 체지방을 증가시키려고 하는 몸의 환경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더 악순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기분 좋게 마음 편안하게 다이어트를 하시고, 두 번째는 조금 장기적으로 내 생활습관 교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근육 운동은 그냥 적금 붙듯이 평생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양제는 면역 때문에 꼭 제가 비타민 C는 드시라고 했고, 그리고 장 때문에 유산균, 이제 음식들의 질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좋은 균이 많이 없어져요. 그러면은 장에서 면역이 생성되니까 면역세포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유산균 꼭 챙겨 드시고.
선생님 점점 야위어 가시 아니에요. 저 지금 뱃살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저 아들 때문에 잠깐 미국에 와 있고 오늘 귀국인데 잠깐 아침에 <clears throat> 라이브를 켰는데 일주일 동안 미국의 와인이 너무 맛있어가지고는 계속 먹었더니 지금 뱃살이 어마어마해서 다시 돌아가서 마운자로 2.5를 한 4주 더 맞을 거예요. 인바디 재보고. 휴대폰 화면이 뿌예요. 좀 닦아야 되나? 뭔가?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더 잘 보이시려나? 됐나요? <laughs> 아들이 자고 있어가지고 조심스레. 선생님 탄수를 줄여야 한다고 하셨는데 얼마나 줄여야 할까요? 물론 정제 탄수는 빼고 일반 밥 기준이요. <clears throat> 사실 저는 얼마나 줄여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빵집을 갔을 때 되도록이면은 그냥 저는 이렇게 페스츄리 굉장히 부드러운 크로와상이나 치즈케이크나 이런 것들은 아예 선택을 안 하는 편이고 그냥 그런 식으로 자꾸만 선택을 해야 돼요. 내가 이만큼만 먹어야지 저만큼만 먹어야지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생활 속에서 나는 그냥 빵이나 정제된 밀가루는 안 먹는 사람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카메라 흔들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폐경 7년 59세입니다. 네. 선생님, 저 미국이에요. 아들 때문에 잠깐 왔고 이제 오늘 귀국합니다. 마운자로 5.0 맞으니까 금액이 부담돼요. 공복혈당 낮아져서 좋긴 한데 나중에 더 싸지려나요? 그쵸. 그래서 꼭 5.0을 맞으셔야 하는데 금액이 좀 부담되시면 저는 제 환자분 같은 경우는 한 10일 간격으로 처방을 해서 처방 기간을 좀 늘려서 한 달에 드는 비용을 조금 줄여드려 보려고 애를 쓰고요. 그러면 되도록이면 더더욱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시는 방법을 하시면 좋겠죠. 남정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어디신가요? 예, 지금 보스턴입니다. 저는 마운자로가 짱인데 JM 짱! 저도 완전 잘하죠. 조은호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실 궁금한 거 없고 선생님 자주 뵈서 짱이지만 팬심 표현하고 감사합니다. 7.5 다음 주에 들어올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간호사한테 연락 받아서 <clears throat> 다음 주는 들어올 것 같아서 5.0을 쓰고도 체지방 감량이 조금 더딘 환자분들을 위해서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운자로 4주차 맞았는데 하혈을 했어요. 여성 호르몬제 복용 중이라 하혈을 하는지 궁금. 계속 마운자로 맞아야 할지. 체중은 1kg 빠졌어요. 지금 폐경 이후에 여성 호르몬제 복용 중이신 거라고 한다면 사실 마운자로 맞으면서 체지방이 감량되면서 부정출혈이 생기시는 분들은 저희 진료실에서 꽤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45세 이상의 모든 여성분들은 1년에 한 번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을 꼭 만나셔야 하고요. 마운자로를 맞고 있는 것 자체도 부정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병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체지방의 감량으로 인해서 생기는 부정출혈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신과 약 먹으면 살찌나요? 정신과 약 종류에 따라 <clears throat> 다릅니다. 정신과 약 중에서 살이 찌는 약이 있고 또 살이 또 빠지는 약이 있습니다. 그럼 좀 전에 51세 여자입니다. 그냥 유지라고 생각하고 1년 정도 하면 몸무게 빠지지도 없는데 용량 계속 올려야 하나요? 그래도 탄수화물 절제식 하시면서 마운자로 계속 유지하시면 체지방이 감소해요. 제 환자분들도 거의 대부분이 저는 갱년기 환자분들이신데 <clears throat> 초반에는 이제 뭐 그 체지방이 분해된 환경이 너무 조성 안 되니까 한 4주 막 이렇게까지도 체지방이 안 빠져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그때부터 한 5.0으로 올려서 유지하시면 결국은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체지방 감량은 이중주차를 미는 거니까 시간이 지나면 체지방 빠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76년생 여자 6주째 5mm 2주차입니다. 토요일 맞으면 월요일까지 거의 잠만 잘 정도로 피곤하고 관절 부위에 근육통이 심합니다. 괜찮은 건가요? 총 4kg 빠졌습니다. 와, 4kg 너무 잘하셨어요. <clears throat> 이게 지금 76년생이시면 이게 40대 후반 정도 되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갱년기가 이제 시작될 수 있어서 그래요. 갱년기가 시작되고 있으신 분들의 특징이 이제 마운자로를 맞았을 때 위장 운동 능력이 떨어지면서 위장에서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이 감소하고 그로 인해서 굉장히 졸리고 피곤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관절 부위 근육통은 미세염증이 이제 자꾸 생기니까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일단은 근처 병원에 내원하셔서 호르몬 검사를 한번 체크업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염증, 미세염증, 만성염증은 장의 환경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유산균 꼭 챙겨 드시고. 아유, 15kg나 빠져갖고 감사합니다. 마운자로 맞으면 <clears throat> 식단해야 하는 거면 뭐하러 마운자로 맞나요? 식단만 하면 돼요. 살이 정말 안 빠져요. 이제 다 꽉 채워 맞았는데. 이거는 되게 슬픈 얘기예요. 우리가 음식과 환경 이런 것들이 이제 20, 30년 전에 비해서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운동 안 하고 식단 안 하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식단들로 음식을 <clears throat> 먹게 되면 영양 성분도 이제 너무 많이 부족해졌고 미세 영양소보다는 거대 영양소의 비율이 너무나 높아졌기 때문에 비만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높아진 환경이에요. 그래서 식단과 운동만 가지고 할 수 있으면 제일 베스트지만 그게 안 돼서 체지방률이 늘어나는 그 군의 비율이 전 세계적으로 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가 지금 비만을 질병으로 분류하고 정말 많은 과학자들이 이 체지방을 감량할 수 있는 약제들을 개발하려고 노력한 것 중에 이제 하나가 마운자로거든요. 그래서 식단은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똑같은 노력에 식단을 했을 때 조금 더 빨리 체지방이 빠지거나 조금 더 효과적으로 체지방이 빠질 수 있게 해주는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사실 안 맞고 내가 식단 잘하고 평생 그냥 운동과 음식을 조심하면서 살 수 있다면 이런 전문 의약품 안 쓰면 제일 베스트지만, 이제 노후가 너무 길어졌잖아요. 50년, 50살이 돼도 40년은 더 살아야 되니까. 근데 체지방은 1년이 지날수록 800g씩 지속적으로 노화로 늘어나게 되고, 나는 그럼 1년 1년 늘 때마다 운동은 더 강도 있게 해야 되고 음식은 더 맛이 없는 걸 먹어야지 40년을 병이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게 사실은 불가능하게, 물론 굉장히 잘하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처방약들이 만들어지고, 또 내년에도 먹는 약으로도 나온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에게 꼭 필요하고 좀 삶의 질이 좋아질 수 있게끔 하는 전문 의약품들은 주치의하고 상의하셔서 좀 사용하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너무 가격이 비싸가지고 좀 싸졌으면 좋겠어요. 수면 마취 전 얼마나 단약을 해야 할까요? 저는 무조건 수면 마취는 그냥 2주라고 안전하게 해요. 왜냐하면 환자들마다 위장 운동 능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위장 운동이 일주일 만에도 다시 원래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마운자로 맞고 2주 이상 끊었는데도 위장 운동이 원래로 잘 못 돌아오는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과 선생님들께 물어봤더니 한 2주 정도는 그래도 끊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말씀하셔서 저도 내과 선생님께 조언을 얻어서 답변 드리는 거예요. 당뇨 전 단계인데 혹시 당뇨로 실비보험으로 저렴하게, 이게 아마 다른 약제가 당뇨로 쓸 수 있는 같은 성분인데 그게 있을 거예요. 저는 당뇨 환자분들 중에서 이 약을 당뇨 전 단계로 처방을 해본 적은 없어서 그 실비보험 관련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5.0 2주차입니다. 폐경한 지 3년 차인데요. 2.5일 땐 안 그랬는데 5 맞으면서 분비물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괜찮은 거겠죠? 통증이나 냄새나 색은 없습니다. 예, 괜찮아요. 이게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운자로가 여성 호르몬의 교란을 조금 만들 수 있어요. 아주 미미하게. 왜냐하면 체지방에서 여성 호르몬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이제 빠지다 보니까 여성 호르몬의 교란이 생기면서 분비물도 나오고 좀 질이 좀 더 건조해진다거나 아니면 더 촉촉해진다거나 부정출혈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제 환자분들 중에 꽤 흔한데, 그래도 어쨌든 폐경 이후에는 1년에 한 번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을 꼭 진료를 보셔야 됩니다. 마운자로 유통기한은 그냥 외부에 놔둘 수도 있어요. 21일 정도는 외부에 두셔도 상관없지만 되도록이면은 개봉하지 않은 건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쌤 너무 바쁘셔서 제가 지금 약도 없고 마운자로도 없어 어떻게 해야 해? 다음 주 월요일 갈게요. 이번 주 올게요. 아이고, 다음 주 오시고 일단 이번 주에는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생활 습관 일단 철저하게 탄수화물만 줄여서 유지만 하고 오세요. 5.0으로 맞다가 2.5로 다운시켜도 될까요? 2.5도 잘 맞았는데 욕심이 생겨 올렸더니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별 차이가 있나 없나를 주관적으로 느낄 수 없어요. 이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마운자로는 체지방을 감량하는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내가 주관적으로 식욕 조절을 느낀다고 해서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식욕 조절이 안 된다고 해서 얘가 몸 안에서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5.0에서 2.5로 낮추면 약효가 떨어지니까 오히려 체지방이 분해되는 환경은 조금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처음에 잘 빠졌다는 건 아마도 부종이 빠져서이지 약을 올려서 체지방이 덜 빠질 수는 없을 거예요. 선생님이 더 많이 뭔가를 먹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조금 올려서 맞으시고 빨리 체지방률을 낮추고 끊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운자로 2.5 4주 맞았고 일주일 정도 쉬고 5.0으로 다시 시작하려는데 일주일 쉬어도 괜찮았냐? 근데 보통은 7주 정도까지는 약이 약간 농도가 남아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보자 보자. 선생님, 요요는 마운자로 다시 할 건데요. 내성 생기는 그런 기전의 약은 아닙니다. 마운자로를 하면 장운동이 늦어지는데 장에 늦게까지 음식이 있는 거니까 같은 시간을 해도 효과가 덜할까요? 이 위장운동 불편감과 약의 효과는 연관되지 않아요. 내가 마운자를 맞았는데 전혀 포만감도 없고 위장 불편감이 없다고 해서 이 약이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맞았는데 막 남들보다 더 소화 안 되고 토하고 불편감이 늦어 있다고 해서 이 약이 더 효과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 쓸 때 굳이 이 부작용을 견딜 필요는 없어서 보통 제 환자분들께는 위장운동 촉진제와 함께 마운자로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43세 여성입니다. 64kg까지 위고비 7개 7개월로 뺐는데 한 달만 6kg 쪘어요. 다시 70kg 됐어요. 마운자로 3일자 2점 엄청나게 먹고 조금까지 엄청 왜 이런. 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사실 마운자로의 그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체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기전과 동시에 신경전달 물질 중에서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식욕 조절을 관여하는 신경전달 물질 호르몬의 불균형이 좀 있어서 식욕이 달달한 걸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 걸 먹으면 세로토닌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면서 식욕이 조절되니까 자꾸만 달달한 걸로 세로토닌을 보충하려고 하는 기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그 가까운 가정의학과나 마운자로 처방해 주신 선생님과 의논하셔가지고 세로토닌 계열 푸세틴이나 이런 것들 저 같으면 처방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이제 공항을 가야 돼가지고 한 4분만 있고 이거 밑에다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그러면은 댓글을 보고서 또 중복되지 않는 댓글인 경우에는 답변을 드릴게요. 제가 되도록이면 답변 자꾸 드리는데 계속 중복되는 게 있어서 내 거에 답이 안 달려있다 하면은 막 너무 큰 실망과 하지 마시고 다른 댓글에 하도 많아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제가 좀 수월할 것 같아요.
2.5 한 달 했고 5.0으로 한 달째인데 2.5 1주차 때도 몸살처럼 온몸이 아팠고 5.0 1주차에 헛구역질과 열오름 근육통 너무 심하게 하는데 괜찮을까요? 맞을 때마다 또 아플까 봐 무서워요. 후기 찾은 저처럼 아픈 분들. 근데 <clears throat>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몇몇 분들은 이렇게 마운자로나 위고비 맞고 굉장히 몸이 안 좋아지고 근육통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아마도 제가 생각하는 기전은 마운자로 맞고 장의 환경이 확 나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장내 세균의 비율이 남들보다 굉장히 나빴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세염증이 장에서 훨씬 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장이 쓰레기장이잖아요. 거기가 생각해 보세요. 그 변이 거기에 항상 가득 있을 텐데 얼마나 더러운 균들이 많겠어요. 근데 그게 운동 능력까지 멈추니까 거의 고인물처럼 썩어가지고 그 밑은 전부 혈관이니까 이제 미세하게 이 나쁜 물질들이 혈관 밑으로 파고들면서 혈관 밑으로 들어가면 우리 몸의 그 면역세포들은 염증 물질을 확 만들잖아요. 보호해야 되니까. 그게 몸을 돌면서 만성피로나 근육통, 관절염 이런 세세한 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너무 힘드시면 일단은 타이레놀을 좀 드시고 유산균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장이 너무 안 좋아서. 근데도 그렇다면은 근처 가정의학과에 방문하셔서 노르믹스라고 한 장내, 요새는 거의 내과 선생님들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노르믹스라고 한 장내세균 치료제를 좀 처방해서 드시는 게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러시면 이제 다른 피검사랑 호르몬 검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디카페인 저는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마운자로 2.5 맞았을 때는 배가 아무 문제 5.0 그러니까 배에 피멍 들고 엄청 가려워요. 그게 보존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알러지 약 약국에서 좀 드시고 연고 좀 발라보시고요. 계속 그러면 5.0을 한 10일 간격으로 조금 늘려서 보세요. 근데 이 배 가렵고 이게 약을 단약해야 되는 이유는 아니에요. 그런 부작용은 아니에요. 이 약의 효과가 부작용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한다면 그 약을 쓰는 게 맞으니까 부작용을 조금 보시면서 약을 써서 체지방을 빨리 낮추시고 그리고 약을 빨리 끊으시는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마운자로 하면 장운동이 늦어진다는데 장이 늦게까지 음식이 있는 거는 같은 시간을 해도 효과가 떨어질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마운자로 눈 부종이 너무 심한데 괜찮은가요? 마운자로 시작하고 눈 부종, 얼굴 눈 부종 글쎄요. 이게 혹시 음식들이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바뀌면서 소금이 많이 들어가서 붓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탄수화물 먹지 못하게 계속 그 교육을 하니까 그 고기나 생선류로 드시다 보면 그건 이제 어쨌든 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트륨이 정제된 탄수화물 먹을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가니까 부종이 좀 생겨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지속되면은 그래도 처방 원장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기 제가 이제 출국을 해야 돼가지고 <laughs> 잠깐 짧은 시간이라도 도움 드리려고 열었거든요. 저기 밑에 답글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다시 한국 가서 보면서 답글 드릴게요. 그리고 계속 꾸준히 영상 올릴 테니까 도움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구독도 좀 부탁드려 볼게요. 제가 10,000명 되면은 저희 직원들, 팀원들하고 같이 이제 무의촌 의료봉사를 가려고 하거든요. 물론 그래서 그런 목표를 좀 가지고 있으니까 함께 좋은 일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또 한국 가서 뵐게요. 건강한 다이어트 하세요.